안녕하세요. 오늘 운동 동작들은 케틀벨 가지고 하는 운동이랑 맨몸 운동 가지고 하는 동작을 가지고 어, 직선에서 신체 정렬 맞추면서 스쿼트 패턴을 가지고 일자로 몸을 바르게 세우는 동작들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동작당 삼십 초씩 운동하시고 삼십 초 쉬고, 그래서 동작들 다섯 가지 동작 순서대로 계속 네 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케틀벨 데드리프트 동작입니다. 케틀벨을 다리 사이에 놔주시고 그대로 골반을 접어서 엉덩이 상체 뒤로 뺄 때 여기 척추 정렬이 깨지지 않게 일직선으로 쭉 펴주시면 그대로 손으로 그립 잡았을 때 어깨 또 모이지 않게 가슴 잘 펴서 어깨 끌어내리고 그대로 지면 잘 눌러주시면서 정수리 위로 들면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또 내려갔다가 호흡 들여 마시고 올라올 때 내쉬면서 이 동작을 천천히 내려갈 때 무릎 너무 많이 굽혀지지 않게 골반만 잘 접어서 내려갔다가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체스트 업 동작입니다. 바닥에 배 깔고 엎드리신 상태에서 양손은 엉덩이 옆에 짚어주시고 그대로 발등 눌러놓고 엉덩이가 좋아질 수 있게 골반 눌러주시면서 가슴만 천장으로 쭉 들어주시면서 어깨랑 엉덩이가 잘 가깝게 만든다는 생각으로 가슴을 쭉 펴주시면 되겠습니다. 올라올 때 고개 더 쭉 들어주시면서 엉덩이 힘 풀려서 허리에 무리 가지 않게 엉덩이 잘 쪼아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세 번째 동작은 아까 첫 번째 했던 데드리프트 패턴 가지고 클린 동작과 스쿼트까지 같이 해주시는 clean and 스쿼트 동작 할게요. 똑같이 데드리프트 자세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하체 누르는 힘과 팔 같이 당기는 힘 동시에 같이 잘 써주시면서 올라오면서 클린 동작. 그리고 클린 할 때 손잡이 그립도 계속 위에 잡고 계시면 손목이 꺾여면서 아프실 수 있으니까 그립 손에 힘 풀면서 옆으로 잡아주시고 팔꿈치는 안쪽으로 모아서 클린 동작을 하시면 돼요. 다시 클린만 한 번만 더 볼게요. 올라올 때 그립 바깥쪽으로 바꿔주시면서 팔꿈치 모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케틀벨이 골반 안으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가슴 펴주시면서 스쿼트 동작까지 해주시면 돼요. 연속 동작으로 clean and 스쿼트. 가슴 펴고 이때 스쿼트 내려갈 때도 등 팔꿈치 너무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가슴을 계속 곧게 세워주시면서 동작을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 번째 동작은 점프 풀업 동작. 로케이션 앞에서 손바닥이 보이게 얼굴 향하게 잘 잡아주시면 그대로 광배 잘 쪼아질 수 있게 그대로 가볍게 뛰시면서 팔꿈치를 골반 쪽으로 계속 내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줄넘기 가볍게 뛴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뛰면서 광배에 계속 집중해서 팔꿈치를 쭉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마지막 케틀벨 헤일로 동작입니다. 그대로 일어난 상태에서 차렷 자세에서 케틀벨 뒤로 들고서 옆통수, 뒤통수, 다시 옆통수로 돌아오는 헤일로 동작. 여기 넘어갈 때도 똑같이 엉덩이에 힘 풀려서 허리가 펴지는 일이 없도록 엉덩이 잘 잡고 가슴이 들릴 수 있게 동작을 해주시고, 넘어갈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너무 많이 벌어지지 않게 안으로 잘 모아주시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